질주 동래점.
이게 경보기는 작동을 안 하더라고.
가봅시다.
A few moments later.
안녕하세요, 질주 동래점입니다. 오늘 또 쿠팝 신제품 GS 바버, 지금 출시는 아니고 사전 예약을 받고 있어요. 간단한 설명을 드릴 건데 정확한 정보도 아직 제가 몰라요. 그래서 이제 기본 스펙이 4000W, 보통 이제 쿠팝 GS의 2배, 그리고 볼트는 72V 50A. 지금 사전 예약을 받고 있는데 사전 예약가는 584만원, 그리고 사전 예약이 끝나면 648만원으로 올려요. 이제 금액대가 차이가 많기 때문에 혹시나 탈 것이 필요하다 하면 사전 예약 이렇게 싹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라이트, 오토바이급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깜빡이, 시그널 다 들어가 있고요. 꼭 생긴 게 할리처럼 이런 스타일로 생겼는데 발판 할리처럼 튼튼하게 생겨 있고, 여기는 배터리를 열어보니까 두 개가 들어가요. 이제 제가 볼 때는 25A, 25A 이래서 50A로 들어간 것 같아요. 72V. 이쪽을 보시면 여기는 아마 제가 볼 때는 컨트롤러 박스 같아요. 컨트롤러 박스, 모터 와트가 센 만큼 모터 배선이 굵어요. 그리고 제가 잠깐 타봤는데 출력은 힘이 남아 돌 만큼 엄청 엄청 좋았어요. 이제 힘이 탔을 때 내가 할리를 타고 있다는 이런 느낌을 얻었고, 일단 저는 만족을 했어요.
뭐 어떤 분들이 하면 좋을까요? 이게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가격이 비싼데 비싼 이유는 있겠죠. 당연히 이제 뭐 좋은 부속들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요즘에 고객님들 보시면은 출퇴근 아니면은 그냥 뭐 탈 것이 필요하다, 장난감이 필요하다, 이런 분들한테 이제 맞는 것 같고, 요즘에 주차하기도 힘들고 가까운 거리 간다든지 조금 거리가 있다, 차 주차하기 너무 힘들어, 그때는 제가 볼 때는 이런 게 딱 맞아요. 일단 시동키는 여기 있어요. 옆에 컨트롤러 박스 옆에. 여기서 켜면 전원이 켜지고 P가 돼 있으면은 지금 이제 파킹 모드예요. 파킹 모드고 여기 kickstand, 예, 요게 올라가야지 여기 보시면은 브레이크 잡았다 놨다, 이렇게 이제 출발할 수 있는 그게 돼요. 이제 예, 안전장치가 돼 있는 거죠. 예, 요렇게 여기 보시면 kickstand를 다시 내리면 파킹 모드, 요걸 스로틀을 당겨도 안 나가요.
그리고 이제 비상등, 네.
이렇게 옆에 가면 깜빡이.
비상등 들어오고 라이트, 여기 스위치, 라이트, 미등, 라이트 스위치 있고요. 여기 이제 S는 뭐냐면은 스포츠 모드. 여기 스포츠 모드. S는 속도. 색깔이 변하죠. 노란색이 스포츠, 파란색이 노멀.
음,
예.
아하.
그리고 후진 버튼 있고요. 누르고 스로틀을 당기면 후진. 요거는 라이트, 상라이트, 하향. 그리고 깜빡이, 크락션. 기본적인 설명은 여기서 끝내고요. 타고 가보겠습니다.
뼈뼈.